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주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 기준, 그러니까 차를 파는 제가 제 기준에는 이 차량은 정말로 미쳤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그렇지만 모든 것이 전부 다, 네, 조금 소개를 드리면 보이시는 그대로 지브이팔십 차량이에요. 이륜입니다. 사륜 아니에요. 이륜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지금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거든요. 제가 이 차량을 매입을 해서 주행 다 해보고 이틀 동안 하부 잡소리도 없어요. 그만큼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지브이팔십 화이트 색깔 뭐 십이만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 아니면 뭐 십오만 킬로미터 다 팔아봤잖아요. 이 차량 정말로 제가 그 정도 주행거리대를 컨택을 해서 매입을 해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 차를 판매하는 이유가 가격대도 좋고 성능적으로도 우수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짧은 키로수 삼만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 좋겠죠. 하지만 금액이 어때요? 비싸잖아요. 그만큼 차량은 관리만 잘 돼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요게 지금 파퓰러 패키지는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는 녀석이고요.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니까 헤드업이나 어뷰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후측방 모니터라든지. 근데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항상 자신감 있게 얘기하면 우리 형님들도 급해지더라고, 마음이. 네, 누가 사갔냐, 빨리빨리 뭐 하냐. 저는 판매가 되면 판매 완료라고 해놓으니까 그냥 영상의 제목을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차량 정말 느낌이 옵니다. 왜냐? 이게 오늘 지금 강택이 끝나서 올라왔거든요. 오늘 촬영하는 시점이 금요일인데 아마 토요일날 올라갈 겁니다. 이 차량이 사진도 안 올라오고 상품화 작업이 되기 전에 일단 전화만 다섯 통 왔어요, 딜러들한테. 그만큼 금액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고, 누가 봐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네, 그만큼 교환도 없고 성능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지브이팔십, 네, 완전 무사고 차량, 교환이 없어요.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파퓰러 패키지 빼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런 것까지 생각하신다 그러면 오늘 이 영상 보시는 형님들은 정말로 땡 잡았다. 그만큼 자신 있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게 되면요, 이 지브이팔십은 뭐 대형 에스유브이지만 우리가 대형 에스유브이를 좀 비교를 할 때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를 비교를 하지만 이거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일단 가격 차이에서도 말이 안 되고요. 앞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검정색 차량인데 사실 이게 신차처럼 느끼시면 차를 구입할 수가 없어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은 존재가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이해를 못 하시면 예, 진짜 신차 구입하셔야 돼요. 예, 중고를 뭐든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그만큼 제가 상품화 작업을 해놨지만 약간의 뭐 붓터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제가 진짜 어깨가 이만큼 올라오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좋은 가격에 드리는 거니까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보이시는 그대로, 예, 상태 좋습니다. 예, 그냥 보이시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앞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드리고요. 앞도어나 뒷도어 부분 이렇게 보는데 제가 빛에 반사해서 보잖아요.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 흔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외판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자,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뒷바퀴 휠 상태 깔끔하죠? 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고 운전도 되게 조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지금 여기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타이어는 제가 항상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자, 뒷바퀴 휠 상, 뒷바퀴 이제 뒤에 리어 부분을 볼 건데 사실 이 엉덩이 부분이라고 하잖아요. 리어 부분 뒷모습인데 정말로 묵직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모하비라든지 팰리세이드하고는 좀 다른 느낌의 녀석이잖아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완벽하게 다르기 때문에 진짜로 이 에스유브이에서는 정말로 끝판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범퍼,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트렁크 버튼을 항상 이렇게 손을 밑으로 내려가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버튼 항상 알려드립니다. 여기 버튼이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 뭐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예, 에스유브이답게 나쁘지 않습니다. 예, 정말로 차량이 뭐 실내 상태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주행도 해보고 정말로 점검을 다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자신감 있이 얘기하면 정말로 형님들이 금방 이게, 예, 나갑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 정말 끝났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휠 상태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리는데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조금의 이런 애교적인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 도어 트림 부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예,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 짱짱해요. 거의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십일만 킬로미터 탔는데 뒷좌석은 사용을 하지 않은 것 정도로 예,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제가 표현을 항상 이 할 때 뭐 묵직하거나 아니면 기가 막히거나 정말 좋다 이런 걸 얘기하는데 더 이상 말을 붙일 게 없어요. 그만큼 나쁘지 않다. 네, 라는 거를 항상 말씀 올리고요. 도어 부분 이런 부분들 나쁘지 않고요. 약간의 뭐 붓터치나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 깔끔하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 앞쪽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휠 상태도 좋죠. 네, 그냥 보여드립니다. 사실 적으로 숨김없이 일단 외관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한도, 제 눈에 보여지는 것 그대로 형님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놓치는 부분들, 약간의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정말 상품화 관리는 잘 해놨고요. 성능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구입을 못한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왜? 차량은 중고차는 성능으로, 예, 봐야 됩니다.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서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파퓰러 패키지의 이륜 차량인데 사천이백구십만 원. 정말로 이 차량은 놓치면 겁나 겁나 후회하고 두 번은 없습니다. 이런 부분도 말씀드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동 그냥 뭐 형님들, 예, 기가 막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워셔액 보충해드린 거는 뭐 제가 엔진을 교환해드리니까 그때 같이 점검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파퓰러 패키지는 항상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옵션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형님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기온은 십사 도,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이십사 도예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예, 전면 유리 부분 이런 부분도 좋고요. 지금 증강현실 내비 해놨어요. 그래서 이 버튼 누르시면은 증강현실 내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 증강현실 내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내가 D를 놓잖아요. 그럼 요렇게 나옵니다, 앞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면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죠. 네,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면 이렇게 같이 세트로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이쪽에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항상 보여드리고 말씀 올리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도어 트림 가죽 상태라든지 요 밑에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이 또 실내 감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핸들 가죽 상태, 이게 십일만 킬로미터 탔는데 이게 핸들 가죽 상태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만큼 전 차주분이 굉장히 잘 탔다라는 부분으로 봐주실 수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스탑, 차선 이탈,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십일만 킬로미터 딱 됐어요. 십일만 팔 킬로미터. 예, 차량 상태 굉장히 정숙성도 괜찮고요. 제가 주행했을 때 하부 잡소리도 없었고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제가 다 봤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녀석일 거라 생각 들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항상 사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좋은 차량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